새해 인사요. 음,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 년이 밝았습니다. 어, 이천십구 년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고 지나갔던 해인 것 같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 년에 조금 더 열심히 잘해야 되겠다라는 거, 그리고 중심을 잘 잡아야 되겠다라는 거, 이제는 안 흔들릴 것 같다라는 거, 뭐 이런 것들은 이천이십 년 들어서 준비를 하고 있죠. 이천십구 년 내내 사실 모든 일을 할 때의 초고객 만족이 사실 머릿속에 떠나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. 항상 새로운 걸 찾았던 것 같아요. 그때까지 안 하던 새로운 것을 해야 되겠다라는 강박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걸 찾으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일들을 열심히 하고 있죠. 근데 그거에 대한 가치가 평가절하됐다라는 느낌이 사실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도 들고요. 미안한 마음도 들고요. 그들을 더 칭찬해 줘야 되는 게 딴 것만 찾고 앉아 있었고, 그런 거에 대한 반성? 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잘하는 것들을 더 잘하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, 거기서 더 확장시켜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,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, 두 번째 제목이 사실 제 입장에서는 더 중요한 내용이거든요. 당신이 늘 하는 일의 위대함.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훨씬 더 가치 있고 중요하고 당신들이 핵심을 하고 있다라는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거기에서 조금 더 나아가자라는 얘기인 거지, 제가 이천십구 년에 처음에 생각했던 그 뭔가의 다른 먼 곳에서 환상을 찾는 듯한 그 생각이 틀렸다라는 것에 대한 반성으로 이천이십 년부터가 나를 생각하게 됐습니다. 이십 년을 시작하면서 기본 전제가 우린 잘하고 있다예요. 이미 당신들은 훌륭해요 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. 근데 우리 더 잘해보고 더 성취감을 느끼고 더 자아 실현하는 쪽으로 좀 가보고 그래 보자는 거죠. 뭐 끝이에요.
Angel wings in the sky tonight.